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대한민국은 광복 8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일제의 억압 속에서도 조국의 자주 독립을 위해 싸웠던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 뜻깊은 역사의 현장을 찾아 남산에 자리한 안중근 의사 기념관을 찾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뒤에 나의 뼈를 하얼빈 공원 곁에 묻어두었다가 우리 국권이 회복되거든 고국으로 반장해다고.
옮겨달라는 이야기예요.
예, 그러네요.
예. 안중근 의사가 그 리순 감옥에서 돌아가시면서 최후로 남긴 그런 유언인 그런 얘기예요.
예, 예. 네네. 예. 이곳은 독립운동의 상징 안중근 의사를 기리는 기념관입니다. 1909년 10월 26일 안중근 의사는 하얼빈역에서 침략의 원흉 이토 히로부미를 단죄했습니다. 동양 평화를 꿈꾸다 안중근 의사는 단지 독립만이 아니라 평화로운 동양의 미래를 위해 행동한 사상가였습니다. 그는 인류 평화를 외쳤고 그 철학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안의사의 집안은 나라를 위해 헌신한 명문가였습니다. 아버지 안태훈은 의병활동에 앞장섰고 어머니 조마리아 여사는 나라를 위해 아들을 바쳤으면 후회는 없다는 위대한 신념을 보여주셨습니다. 안중근 의사의 동생 안공근, 사촌 동생 안명근, 국권회복을 위해 싸웠고 가족 다수는 해방 후 대한민국 정부로부터 건국훈장과 독립유공훈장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말없이 조국을 위해 싸운 영웅들의 집안이었습니다.
여기 안중근 의사께서 쓰신 글이 있습니다.
네네.
연리사이, 연희수명.
예, 이익을 보거든 정의를 생각하고 위태함을 보거든 목숨을 주라.
참 그런 뜻이네요.
네네.
그 안중근 의사의 애국심을 완전히 들어간 그런 내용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안중근 기념관은 역사의 산 교육장이 되었습니다. 그의 뜻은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정의, 평화, 헌신의 가치를 일깨워줍니다. 광복 80주년, 우리는 다시 묻습니다. 우리는 누구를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 안중근 의사와 가족들이 바친 그 희생과 사랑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사형을 앞두고도 그는 붓을 들고 대한독립 이국헌신 군인본분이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그의 혼은 민족과 함께 있었습니다. 세계 언론이 주목한 한민족의 저항, 일본 제국주의의 민낯을 세계에 알렸습니다. 일본 법정에서도 당당한 태도로 자신의 행동을 정의의 처단이라고 주장하며 위국 헌신, 군인 본분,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치는 건 군인의 본분이라며 대한독립 등 수많은 글과 철학을 남기고 1910년 3월 26일 중국 대련 뤼순 감옥에서 30세로 순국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